김정은의 심장은 지금도 150km가 넘는 속도로 달리는 열차 위에서 요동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2016년 5월 평양을 발칵 뒤집어 놓은 1호 열차 폭파. 음모는 단순한 암살 미수를 넘어 김정은이라는 독재자의 뇌 구조 자체를 영구적으로 개조해버린 현대사의 비극적 분기점이었습니다. 당시 사건은 북한 내부 보안 체계가 완벽히 붕괴되었음을 시사하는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김정은이 탑승하기로 예정된 철로 하단부에 고성능 폭발물이 매설되었으며 이는 내부 조력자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인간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절대 성역이 침범당했을 때 편도체가 극도로 비대해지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와 유사한 만성적 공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사건의 배후에는 북한 군부 내의 뿌리 깊은 불만 세력과 외부 정보기관의 정밀한 결탁이 있었다는 음모론이 파다합니다. 당시 북한 보위국은 범인을 체포한 후 그가 단순한 개인적 원한이 아닌 체계적인 암살 훈련을 받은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김정은으로 하여금 주변의 모든 측근을 잠재적 암살자로 의식하게 만드는 심리적 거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 이후 김정은의 대외 활동 방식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정해진 시간에 이동하지 않으며 전용기보다는 장갑차 수준의 방호력을 갖춘 열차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차마저도 공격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은 그에게 세상에 안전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다는 치명적인 트라우마를 심어주었습니다. 더욱 소름돋는 사실은 이 암살 시도가 지연성 독살이나 원거리 저격이 아닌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확실한 물리적 파괴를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김정은의 육체를 직접 타격함으로써 북한이라는 시스템 자체를 공중분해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김정은이 이후 잔인한 숙청을 이어간 것은 자신의 생존 본능을 충족시키기 위한 전두엽의 방어 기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적의 존재를 지우지 않으면 자신이 지워질 것이라는 공포가 그를 괴물로 만든 것입니다. 이 폭파 미수 사건은 평양의 지하 깊숙한 곳에서 여전히 진행 중인 권력 암투의 단면일 뿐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제2의 폭파범이 김정은의 동선을 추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